안녕하세요. 제품에 대한 유익한 정보와 제품 총점을 매기는 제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운반 하역 장비에 대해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전체적인 부분을 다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품목별 자세한 부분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핸드 팔레트 트럭으로 핸드 팔레트 트럭의 세부적인 부분까지 다루어 볼 예정이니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반 하역 장비 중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핸드 팔레트 트럭은 아래와 같이 다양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핸드 팔레트 트럭은 적재물을 이동시키는 용도로 수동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 여러 사람이 해야 하는 작업을 혼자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이러한 핸드 팔레트 트럭은 크게 수동과 전동으로 나뉩니다. 수동 제품은 팔레트를 띄우는 펌핑 작업부터 이동까지 인력을 사용하여 작업합니다. 때문에 펌핑 작업과 이동 시 적재물의 무게, 사용 환경에 따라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하며 이 인 이상의 작업자가 필요한 환경도 있습니다. 그에 반면 전동 제품은 이동부터 팔레트를 띄우는 펌핑 작업까지 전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힘이 필요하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동과 전동 제품에는 어떤 종류의 제품이 있을까요? 먼저 수동 핸드 팔레트 트럭에는 작동 방식은 동일하지만 제품 특성에 따라 하이 핸드 팔레트 트럭, 저울 핸드 팔레트 트럭, 롱 핸드 팔레트 트럭, 저상형 핸드 팔레트 트럭 등 다양한 환경에 맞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하이 핸드 팔레트 트럭은 말 그대로 높은 핸드 팔레트 트럭으로 일반적인 핸드 팔레트 트럭과 다르게 포크바를 지면에서 붙어 높게 리프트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리프팅 테이블, 작업대 등의 용도로도 사용하는 곳도 있습니다. 단, 리프트된 상태에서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저울 핸드 팔레트 트럭은 기본적인 핸드 팔레트 트럭의 무게를 잴 수 있는 저울 기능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저울로는 팔레트화된 제품의 무게를 잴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되며 보통 적재물을 다른 곳으로 이동 또는 수출하거나 적재물의 중량이 중요하여 측정해야 하는 경우 사용됩니다. 이러한 저울 핸드 팔레트 트럭 중 무게를 측정할 뿐만 아니라 프린팅 기능이 추가된 제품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포크발의 길이가 긴 롱 팔레트 트럭, 지면과 포크발의 높이가 낮은 저상형 팔레트 트럭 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전동 핸드 팔레트 트럭은 수동 핸드 팔레트 트럭과 동일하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델마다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진 않기 때문에 종류에 대한 설명은 건너뛰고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드릴 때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핸드 팔레트 트럭의 디테일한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구매하실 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핸드 팔레트 트럭의 디테일한 부분을 보자면 실린더, 카트리지, 사각봉, 철판 두께, 보조바퀴, 바퀴수, 바퀴 재질, 사이즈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나요? 영상 이 편에서는 디테일한 부분과 큐 앤 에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